유한한 존재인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그들을 규제하는 법이 필요하게 마련입니다. 만약에 법이 없다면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말 그대로 무법천지이고 죄악이 난무하는 혼돈의 세상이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텅 빈 공허함만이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의 대표로 이스라엘을 지목하시고 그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그 율법 아래에서 질서를 유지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율법을 범하였고 심하게 훼손하게 되어 다시금 무질서하고 타락한 세상이 되었는데, 이러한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유한한 존재인 인간들에게는 그들을 규제할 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구상에 존립하고 있는 각 나라마다 법이 필요한 것이며, 또한 그 법을 통해 각기 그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규제를 받기도 하는 반면에 자유와 평등과 삶의 윤택함을 제공하기 위해 헌법이 주어진 것입니다. 또한 각 나라마다 그 필요성을 채우기 위해서 헌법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한 헌법이 주어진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앞서 살펴본 바와도 같이 그 국가에 속한 모든 사람들의 삶을 보장하고 윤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생명과 재산을 보존하는 것이 궁극적인 국가의 존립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 또한 대한민국의 헌법 아래에서 보호받고 윤택한 삶을 영위할 권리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국가에 속한 수장을 비롯한 모든 국회에 속한 자들은 국민들보다 앞서 헌법을 지키고 수호해야 할 책임과 의무와 책무가 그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만약에 이들이 그 책무를 다하지 못한다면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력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권력을 지탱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헌법을 수호하는 범위 안에 국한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일반적인 금도의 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금도의 선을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과 공권력과 군사력으로 넘어서면 그 권력을 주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 없는 명명백백한 사실인 것입니다. 아무리 권력이 많은 자라고 할지라도 그 권력으로 인해 자연의 섭리를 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권력으로 불어오는 바람을 막을 수 있는가? 그들이 자신의 권력으로 자연재해를 막을 수 있는가? 그들이 자신의 권력으로 세상의 이치를 바꿀 수 있는가? 결코 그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흙으로 지음받은 연약한 흙덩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흙을 가리켜 아다마라고 합니다. 이 아다마에서 파생된 단어가 바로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지으신 아담입니다. 다시 말하면 흙의 뜻을 가진 단어인 아다마에서 아담이라는 사람을 의미하는 단어가 파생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담의 뜻은 비록 사람이지만 정확히 말하면 흙으로 지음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 후반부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흙에 불과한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교회는 세상과 구분되어 있기에 교회는 교회대로 세상은 세상대로 각자 지켜야 할 수칙이 있는 것입니다. 이를 침범하면 온 나라가 심한 혼돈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상의 법에 대해서 함부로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작금의 교회 지도자들은 세상에서 규정하고 있는 차별금지법에 관해서 함부로 왈가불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정한 차별금지법은 아주 단순하고 상식적인 것입니다. 그 차별금지법이란 모든 국민이 평등함을 누릴 권리가 있다는 것이고 어느 누구도 그 권리를 침해받지 않고 누릴 수 있게 한다는 사회적인 규율이기에 그 누구도 그 법을 외면하거나 등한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평등을 주장하는 이 차별금지법에 관해서 가장 인간의 가치를 존중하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평범함을 누릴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법을 성경을 가지고 막아서는 괴악한 행태를 벌이고 있는 것이 작금의 한국교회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들은 더 나아가서 세상 자체를 사탄의 세상이라고 부정하는 이원론적인 사상에 심각하게 노출되어 있으며 오염되어 있는 것입니다. 특히 동성애자들을 심각하게 혐오하며 이 차별금지법을 통해 그들 또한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당연히 누려야만 하는 평등을 빼앗아가는 죄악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부정함을 감추기 위해서 교묘한 술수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 동성애가 법적으로 차별받지 않으면 동성애를 죄라고 말할 수 없을 뿐더러 이 동성애가 팽배해진 결과로 인해 세상의 문화가 사탄의 손아귀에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들의 주장이 전적으로 틀린 말은 아니지만 항상 신앙인들은 어떤 사건이 발생하면 그 사건에 대한 결과를 당연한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가는 자신에게 속한 나라에 있는 종교를 핍박하거나 그들을 억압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런 것처럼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에서 동성애에 관한 차별을 금지하는 것이 마치 교회에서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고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라고 헛된 망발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국가는 자신에게 속한 모든 종교에 관해서 간섭하고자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냥 단순하게 동성애자들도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권리를 보장받고 그들에게 평등성을 주어지게 한 것뿐입니다. 비록 이러한 결과로 인해 교회가 동성애라는 의미를 가지고 혼란에 빠질 수는 있지만 그것 또한 교회가 감당해야 될 몫이지 그것을 세상을 핑계 삼아 교회와 세상을 이원론적으로 나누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은 실제적으로는 교회와 분리되어 있지 않는 것입니다. 국가는 교회를 비롯한 모든 종교에 결코 관여하거나 간섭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묵묵히 자신들에게 주어진 길을 갈 뿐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오히려 사사건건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는 정치에 대해서 지나치게 간섭을 하고 길을 막는다면 그 세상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까지도 적잖은 피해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인들이라는 미명 아래 국가에서 지정해 놓은 법을 수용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사회를 혼란케 하고 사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어리석은 결과를 초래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지정해 놓으신 금도의 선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세상은 정치를 통해 국가를 견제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국가에 그리스도인들을 비롯한 모든 종교인들이 무탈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일부 교회의 몰지각한 지도자들은 교인들을 선동하여 그에 따라 교인들이 세상에 나가 당을 짓고 외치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참 안타깝고도 무지한 행동입니다. 교회는 항상 착한 행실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반대로 세상 사람들의 언성을 사고 있으며 교회를 떠나는 교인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세상에서도 구원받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것입니다. 금도의 선을 넘은 한국교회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또한 평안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지도자들은 세상이 곧 망할 거라며 더욱 불안을 부추기며 하지 말아야 할 당을 짓고 세상에 나가 폭동을 일으키고 외치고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자손들에게 좋은 나라를 물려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침범하는 발언입니다. 이러한 물려줌에 관한 원칙은 기독교의 사상과는 전혀 동떨어진 것이며 이는 유대교의 사상에 걸맞는 것입니다. 인생은 죄로 부패하였기에 신앙에 관해서만큼은 그 어떤 것도 물려주어서는 안 되며 물려받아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곧 죄를 반복적으로 대물림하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인생이 본받을 대상은 인생이 아니라 오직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의 대물림이란 어이없는 헛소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과연 이 지구상에서 본받을 신앙을 가진 자가 단 한 사람이라도 있겠는가? 이에 대한 답은 소돔과 고모라가 충분히 대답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개인적으로 받는 것이지 어떤 집단적이나 그룹적이나 가족적으로 받는 것이 결코 아니기에 신앙은 물려주어서도 안 되고 물려받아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그동안 수차례 신앙의 가문을 주장하며 목사의 집안을 주장하며 장로의 집안을 주장하는 파렴치한 언행을 일삼아 왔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신앙의 근본적인 목적인 구원은 어떠한 본받음과 이어짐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에 관해서 에스겔 18장 1절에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에스겔은 실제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으로 임하시고 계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대해서 언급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속담이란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라는 내용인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잘못되었음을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3절 전반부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친히 이스라엘 땅 중에 퍼져 있는 속담이 잘못되었음을 말씀하시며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4절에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 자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의 이까지 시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신포도를 먹은 아버지의 이만 시릴 뿐이지 신포도를 먹지 않은 아들의 이까지 시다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유대인들은 아버지의 죄가 아들에게까지 그대로 전가된다는 것이라는 유전적인 대물림을 주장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에스겔을 통해 단호하게 말씀하시기를 신포도를 먹은 그 당사자만 이가 시릴 뿐이지 그에게 속한 족속들의 이는 결코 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하게도 그들이 신포도를 먹지 않은 이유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어리석게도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중에 제2계명에 관한 부연 설명에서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라는 말을 잘못 곡해하여 아버지의 죄가 그대로 3, 4대까지 유전적으로 대물림되어 이어진다고 굳게 믿어왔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신조 때문에 아들은 억울하게도 자신이 짓지도 않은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고도 무지몽매한 일인가. 하지만 이러한 어리석은 사상이 유교의 전통 속에서 파생된 잘못된 기독교 신앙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이 한국 교회의 현실입니다. 구원은 지극히 개인적이며 주관적인 것입니다. 결코 구원은 누구로 말미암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목사로 대를 이어온 가정이라 할지라도 모두 다 구원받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심지어는 목사라고 할지라도 그 목사라는 직위가 그를 구원으로 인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에게 주어진 그 어떤 것으로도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과 그 당사자의 관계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며 그 당사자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구원을 이끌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택하심만이 그 당사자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잘못된 속담으로 인하여 그들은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결코 인간은 그 어떠한 것도 후손에게 물려주어서 그 후손이 조상의 것을 물려받아 복을 누리거나 안락한 삶을 영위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시기마다 그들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조상의 것을 이어받아 후손들이 복을 받는다면 이것은 종교가 아니라 샤머니즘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샤머니즘이란 무엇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신앙의 주체가 되어 사람들에게 혼란을 가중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러한 샤머니즘적인 요소가 교회 내에 팽배해져 있으며 그 이유인즉 일부 교회의 목회자들이 자신을 신앙의 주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성도들에게 자신들의 말에 절대적으로 복종할 것을 떠들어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하며 구원받은 서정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으며 이 구원받은 서정은 결코 그 어떠한 이어짐에 있지 않다라고 13절에 명명백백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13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구원은 결코 추악한 인간의 계보를 통해 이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어떻게 감히 추악한 인간이 자신의 신앙을 자신의 자녀들에게 물려받게 할 수 있단 말인가. 너무나 황당무계한 소리에 불과한 것입니다.